한화생명은 전국 고객들의 중고생 자녀들을 초청해 서울대, 연세대를 직접 견학하고 개그우먼 신보라씨에게 꿈과 인생 이야기를 듣는 꿈을 키우는 명문대학 캠퍼스 투어를 진행했습니다. 한화생명 이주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난 16일 전국에서 올라온 400여 명의 고객들의 중고생 자녀들은 서울대와 연세대를 방문하고 63빌딩 63아트홀에 모여 개그우먼 신보라씨와 대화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학생들은 중고교 학창시절 이야기, 꿈 이야기, 개그맨 진출 계기와 각종 에피소드 등에 대해 다양한 질문을 하고 신보라씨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재치있는 답변을 전해주며 학생들이 미래에 대한 꿈을 키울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한화생명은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청소년들이 자신의 꿈에 대해 다시 한 번 더 생각하는 계기가 되었을 것으로 기대하며 앞으로도 고객의 내일을 응원할 수 있는 다양한 기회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한화금융네트워크 한화생명 이주연입니다.